이 시간에는 지난번 영상에서 만들었던 갈릭고추장을 이용한 북어 껍질 조림과 떡꼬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소한 음식이지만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북어 껍질의 얇은 부분과 살과 뼈가 있는 부분을 따로 나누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튀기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얇은 부분과 두꺼운 부분을 따로 튀기려고 합니다. 이렇게 손질해서 분리했다면 그릇에 기름을 붓고 껍질을 튀겨보겠습니다. 북어 껍질은 빠른 시간에 튀겨내는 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꽃처럼 피어날 때 채로 건져서 기름을 빼줍니다. 다 튀겨진 북어 껍질은 뜨거울 때 맛소금을 뿌리면 또 그 나름대로의 맛이 있습니다. 하지만 갈릭고추장을 이용해서 졸이면 껍질에 비릿비릿한 맛까지 다 잡아서 또 다른 새로운 맛이 납니다. 팬에 물엿을 넣고 물엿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갈릭고추장 한 숟가락을 넣고 끓여보겠습니다. 물엿과 갈릭고추장이 함께 섞여서 풀어질 때쯤 북어 껍질 튀김을 넣어서 함께 졸이면 북어 껍질의 비릿비릿한 맛을 제거해 주므로 껍질의 담백함과 바삭바삭한 맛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많이 저어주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으면 이번에는 떡꼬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치에 꽂지는 않았지만 떡꼬치의 맛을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달구어진 팬에 떡과 기름을 넣어서 떡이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아줍니다. 떡이 부드러워지면서 노릇노릇해지기 시작을 하면은 비엔나 소세지를 넣고 함께 볶겠습니다. 떡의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이 정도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볶아졌다면 갈릭고추장과 물엿 1대1을 섞어서 양념한 것을 팬에 넣고 볶아보겠습니다. 약한 불로 살살 볶겠습니다.
약한 불에서 살짝 뒤집어주면 양념이 골고루 묻혀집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된 북어껍질 튀김과 북어껍질 조림, 떡꼬치는 남편과 아이들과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요리로 여기에 샴페인 한 잔과 맥주 한 캔으로 소소한 음식으로 소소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오늘 하루도 넉넉한 저녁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